안녕하십니까. 오늘 움직임 근육학, 어깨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어깨랑 연관되는 근육과 어깨의 움직임과 연관되는 질환에 대한 얘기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어깨 가동성은 도대체 어떻게 설명하고 어깨 가동성은 어떤 질환과 연관되어지고 그러면 어깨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합니다. 그 중심을 오늘은 견갑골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scapula라고 하는 견갑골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려볼 테니까 어깨에 대해서는 완벽한 자신감을 갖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시켜서 어깨 가동성을 주는 여러 가지 운동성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관리를 하거나 마사지를 하거나 수기를 하거나 필라테스 동작이나 요가 동작이나 수기적 동작에서 반드시 어깨 움직임은 연관시켜야 됩니다. 첫 번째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깨는 세 군데랑 연관됩니다. 첫 번째 목, 횡격막, 그리고 어깨랑 연관된다라는 큰 테마를 놓고요, 가동성을 놓아야 됩니다. 자, 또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견갑골의 움직임이 없이 처음부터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120도까지는요 견갑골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120도가 넘어가는 각도에서 180도가 될 때까지는 그때부터 견갑골은 회전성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생각을 해야 될 게 있고 중요한 팁이 들어가 있습니다. 질환과 더불어서. 자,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가동성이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수분의 부족 또는 건과 인대의 능력의 저하, 그 다음에 운동성의 부족으로 어깨의 가동성은 자기도 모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고객들에게 어깨를 움직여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오, 내가 여기까지 안 되는지 몰랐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깨의 가동성은 곧 횡격막의 움직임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자, 어깨의 가동성은 곧 뭐다? 횡격막의 움직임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횡격막. 자, 그럼 횡격막의 움직임 또 어떤 걸로 설명할 수 있느냐? 우리 인체 650개가 움직이는 하나의 긴 테마로 설명할 수 있다. 왜냐하면 심장에서 피를 내보내는 동맥의 역할과 심장에서 다시 보내줘서 전신으로 갔던 혈액이 다시 말초에서 심장으로 돌아가는 과정의 하나의 큰 사이클을 우리는 혈액순환이라고 부릅니다. 심장의 역할은 전신으로 혈액을 보내는 역할이고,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역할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그 역할을 합니다. 그 수축과 이완이 될 수 있도록 인체 근육을 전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횡격막의 호흡이죠. 그런데 이 견갑골의 움직임은 횡격막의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하나랑, 두 번째, 정경 12경맥의 12개 경락 중에 11개 경락이 횡격막을 통과한다. 방광경락을 제외한 11개 경락이 횡격막을 통과한다는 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횡격막에 연관되어져 있다는 중요한 요소. 하나는 목의 움직임에도 연관된다. 물론 잠을 잘못 잤어요 라고 왔을 때 levator scapula라고 하는 견갑거근을 설명합니다. 견갑거근의 지배신경은 견갑배신경이죠. 사각근 근복을 뚫고 나오는 세 개의 신경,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 장흉신경입니다. 견갑상신경은 극상근, 극하근, 견갑배신경은 능형근, 견갑거근, 장흉신경은 전거근을 지배합니다. 그 뿌리가 경추 5번이지만 사각근 근복을 뚫고 나와서 어깨 움직임과 연관되어지는 것 또한 연관됩니다. 그러나 견갑거근 못지않게 상승모근의 움직임도 이 어깨의 가동성에 지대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깨의 가동성의 역할을 할 때 견갑거근 또는 상승모근도 연관합니다. 자, 30도까지 올라갈 때는 극상근이 역할합니다. 30도에서 90도까지 올라갈 때는 얘는 삼각근의 역할을 하게 되죠. 나머지 90도에서 180도까지 올라갈 때는 견갑거근하고 상승모근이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깨를 보게 되면 그 근육의 방향성에 따라서 역할을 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는 하승모근, 옆쪽에서 까마귀발 포인트로 올라가는 대원근, 극하근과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소원근. 자, 여기서는 신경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신경이 두 개가 나오죠. 액와신경하고 요골신경이 나오게 됩니다. 요골신경. 요골신경, 액와신경이 요 틈에서 나오게 됩니다. 요골이라고 한번 정확하게 써볼까요? 요골신경 나옵니다. 그리고 극하근의 움직임, 그 다음에 대능형근의 움직임, 요거는 흉추에 붙어 있어서, 그 다음에 소능형근은 경추에 붙어 있어서 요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고, 상승모근과 견갑거근은 일정한 가동성의 움직임을 가게 되고, 어깨 중간 정도의 움직임은 중승모근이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우리는 어깨의 움직임과 가동성과 이 움직임을 전체적으로 읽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깨에 붙어서 여기에 못지않게 보조적으로 역할을 해주는 것도 되게 많고, 또 역할론적으로 하는 근육도 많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어깨가 아프다는 대표적으로 삼각근, 아까 얘기했듯이 견갑거근도 있고, 승모근, 그리고 흉쇄돌근, 사각근도 그 역할을 견고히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흉근 또한 어깨 움직임에 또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앞쪽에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견갑골을 기준으로 움직임에 대한 것을 설명했습니다. 알고 있는 질환, 오십견, 또 우리가 알고 있는 회전근개파열 또는 상완이두근 건염, 일정한 팔의 각도에서 그 움직임을 반복하다 보면 염증성 질환이 오는 상완이두근 건염, 유착성 관절낭염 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전근개 파열부터 어깨 질환이 오고, 어깨 가동성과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 것 또한은 심장의 질환이 겉으로 드러나는 내장 체성 반응 또한 연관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흉근, 소흉근, 전거근, 능형근, 또 저 안쪽에 상후거근까지 심장의 문제가 겉으로 드러나는 내장 체성 반응에도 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움직임은 가동적 요소를 가지고 있을 때 질환을 판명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멈춰져 있는 근육학을 공부하는 거랑 움직임이 소통되어지는 근육학을 공부하는 거랑은 완벽히 틀립니다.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제가 말하는 임상하는 피부관리실 또는 필라테스, 요가 또는 퍼스널 트레이너, 헬스장, 그리고 재활을 하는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움직임을 보게 됩니다. 아, 저분이 ROM이 가동성이 떨어지네. 아, 스피드가 문제가 있네. 아, 통증을 느끼네 라고 해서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움직임 근육학 개념으로는요, 견갑골을 기준으로 나왔던 이 근육을 설명을 드려봅니다. 가동성과 움직임은 수기적으로 통증과 질환을 야기하지만 전체적인 움직임은 혈액순환과도 연관되어집니다. 자, 기왕에 숨을 쉴 거면 크게 숨을 쉬고 입 또한 껌을 씹어주거나 맨손 체조를 해주는 것도 인체 전체적인 움직임을 좌우합니다. 우리가 하지의 움직임은 골반을 기준으로 움직임에 대한 얘기를 설명하지만 상지에서는 이 팔의 움직임이 영향을 상당히 주게 됩니다. 그러나 팔의 움직임의 영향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고, 어쩌면 그 중심의 가장 중요한 자리가 견갑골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요, 견갑골을 중심으로 하는 어깨 움직임에 대한 근육학을 정리 한번 해보시는 것도 오늘 움직임 근육학에 대한 또 다른 동작이 아닐 수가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은 피로와 간과 연관되고, 왼쪽은 위장과 심장과 스트레스랑도 연관되어집니다. 물론 어깨의 가동성과 움직임과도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있고, 견갑골의 움직임은 결국 노화의 지표일 수도 있고, 다시 얘기하면 견갑골의 움직임은 우리 몸을 살려낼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철봉에 매달려서 팔을 늘려주거나 가동성을 만들어주는 것, 어깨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것이 건강할 수 있는 운동법과 건강한 근육의 관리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여기 정리했습니다. 다시 봅시다. 움직임 근육학, 어깨 움직임을 했던 근육들, 거기에 연관되어 있던 근육들, 상승모근, 견갑거근, 소능형근, 중승모근, 대능형근, 극하근, 극상근, 소원근, 대하근, 대원근, 하부승모근까지 이렇게 정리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는 내 스스로 찾아서 반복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것들을 한번 종이에 적어 놓고 다시 한번 반복하시는 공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원범 교수는 여러분과 같이 항상 그곳에서 다시 한번 더 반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기초부터 다시 한번 해보려 합니다. 여러분과 같이 하는 그곳에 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